이제 다 같이 앞으로 모여가지고 한번 소감을 얘기해보는 타임을 가지도록 해보겠습니다.
좋습니다. 부산, 부산, 부산,
부산, 부산.
그냥 앞으로 나가면 피드백이 뜬다고 해가지고 오늘 여기서 할 거예요.
네, 좋은 공연을 위해 제가 여기서
삐 소리 한 거죠. 하겠습니다.
부산! 헐.
자, 오늘은 오드부터 한번 시작을 해볼까요?
소리 질러! 헤이! 헤이! 호이! 호이! 곽두성! 김정수! 국건일! 이주연! 한양준!
예.
엑스디너리 히어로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소감 끝난 건가요?
<laughs> 아, 설마요. 아, 둘째 날이 밝았는데요. 후. 다들 아주 제대로 논 것 같네요. 그쵸, 주현 씨? 그렇게. 좋구만. 배부르구만. 뭔지 알지? 배불러요. 아주 아주 든든해가지고 저녁을 먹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진짜 든든한 게 있습니다. 제가 국밥을 정말 좋아하는데 국밥을 먹으면 꼭 두 공기씩 먹어요. 제가 두 공기, 세 공기씩 먹는데 아, 그거보다 배부릅니다. 아, 그거보다 이렇게 든든할 수가 없어요. 아, 네, 그렇습니다. 국밥 같은 엑디즈 공연 아주 좋다 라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사실 <laughs> 새하얗습니다, 머리가. 하지만 저는 말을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알려줘. 미안, 눌러버렸어. 오늘 공연을 뒤돌아보자면 굉장히 즐거웠습니다. 이제 막 주현이가 막 무리하는 것도 재밌고, 건일 형이 무리하는 것도 재밌고, 이제 막 정수 형이 신나서 막 앞에서 뛰어노는 것도 재밌고, 준환이가 말없이 웃는 것도 <laughs> 재밌고. 오늘 준환이는 말로 오늘의 기분을 보여주지 않습니다. 기타 손가락 돌아가는 걸로 보여주는데 아, 잘 돌아가더라고요. 그쵸? 지금도 말로 안 하고 손가락으로.
손가락으로 이렇게. 오늘 저희 다 컨디션이 좋고 되게 즐겁게 노는 것 같아가지고 되게 재밌었어요. 여러분들도 이제 같이 함께 즐거워하시는 것 같아서 저 너무 좋았어요. 진짜 너무 좋았어요. 진짜 여러분 최고! 헤이! 헤야! 파이어! 헤야! 찌! 원래 이렇게 말이 안 나오면 이렇게라도 이제 제 에너지를 보여드려야 하기 때문에 <laughs> 지금까지 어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어, 저는 항상 이 시간만 되면은 이게 가장 쑥스럽네요. 이, 음, 음, 음. 안 돼, 안 돼! 그러면 더 부끄러워져요. 나도 이제 아이가 좀 생겼단 말이야. 이제 이 100이었다면은 이제 살짝 아이도 조금씩 이제 올라오고 있어요. 막 집이 너무 좋고 원래 그렇긴 했는데 아무튼 오늘도 너무너무 고생 많았습니다. 아, 네. 오늘도 너무너무 고생 많았고 다들 오늘 이렇게 놀고 가면은 며칠 동안 좀 이 신남이 끝나지 않을 것 같나요? 도파민이 평생. 그렇다면은 저희는 오늘 성공했네요. 여러분들이 재밌었다면은 그리고 이게 추억으로 남았다면은 저희한테는 최고의 칭찬이고 저희의 최고의 최고로 열심히 한 그런 무대를 여러분들에게 선물 드렸다는 그런 뜻이겠죠. 정말 감사드리고 또 이제 여름이 거의 다 왔죠. 여름이 거의 온 거 아닌가요? 지금 여름이에요? 아, 그러니까 여름이니까 여름 감기 조심하시고 여름 감기가 진짜 무섭거든요. 여름 감기 뭐 냉방병 이런 거 조심하시고 이제 건강하게 또 우리가 다시 또 볼 날을 기약하며 언젠가 또 오지 않을까요?
맞아요. 저희가 또 금방 찾아올 테니까 이제 좀만 기다리고 있으시면은 맞네요. 한 달 남았네요. 금방 또 돌아오겠습니다. 그때까지 아프지 말고 건강관리 잘하고 막 너무 막 보고 싶다고 막 울지 말고. 너는 안 울어. 상남자잖아. <laughs> 장난이었고요. <laughs> 네, 다들 보고 싶을 겁니다. 오늘도 최고의 무대였다. 다들 스스로 이렇게 칭찬 한번 합시다. 너무 잘 놀았다. 빌런즈 최고. I love you. 우리 또 금방 봐요. 우리 또 남은 시간 또 최고로 신나게 한번 놀아봅시다. 파이팅! 으야!
안녕. 안녕. 반가워. 나 지석이라고 해. 너는 이름이 뭐니? 아, 진짜 이름을 말했어. 수현이 누구니? 빌런즈 안녕? 오늘 일단 너무 재밌었어요. 진짜로. 아, 예. 부산만 오면은 기분이 막 좋아져. <clears throat> 부산. 어제 TMI를 하나 공유하려고 합니다. 어제 모기가 한 마리가 들어왔어요. 어제 정수랑 룸메이트 했는데 모기가 한 마리 방에 들어오더라고요. 그래서 정수랑 저랑 같이 누워있는데 계속 저한테만 오는 거예요, 모기가. 김정수 씨가 옆에 있는데도 무조건 저한테만 오는 거예요. 그래서 아, 모기가 빌런즈구나.
나는?
모기가 빌런즈구나.
그게 무슨 말이야?
너도 그냥 일로 와.
너 지금 아무 말이나 막 한다고 그게 말이 아니야.
우리 형들이 정리해 주실 거야.
하지만 그러나 제가 없을 때는 정수한테 그래도 가더라고.
그러니까 너가 없을 때 빌런즈가 나한테 온 얘기야? 온다는 얘기야?
아, 그 모기가 날 좀 더 좋아했나 봐.
너
아, 강호 씨 사과하세요.
오늘 실패.
네, 사실 이게 좋은 일이 아니에요. 제가 그래서 모기를 물렸습니다, 여러분. 네. 어쨌든 어제 그렇게 모기 씨를 하늘나라로 보내고
야, 빌런즈라며.
꿀잠을. 아, 네.
오늘 완전 실패.
천국으로 보내드렸어요. 천국으로. 네. 네.
야, 어떻게 한 거야?
<laughs> 웃었잖아. 웃은 사람들 있잖아. 어쨌든
야, 다시 다시.
안녕 얘들아. 다원이 안녕. 재밌었죠 여러분 오늘? 저는 이렇게 여러분 웃는 것만 봐도 행복해요 진짜. 진짜 오늘 왠지 모르게 기분이 좋네요. 여러분을 봐서 그런 것 같아요 진짜로. 제가 어디서 또 본 글이 있는데 누구에게나 히어로는 필요하다고 하더라고요. 심지어 히어로들한테도 히어로가 필요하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 말을 들어보니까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예를 들어서 저에게 가장 히어로가 누굴까요? 일단 저는 가장 먼저 떠오르는 사람들은 부모님인데 부모님들한테도 히어로가 있을 거고 누군가한테 이렇게 의지가 되는 존재가 한 명씩 꼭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있으면 좋고. 그래서 저는 저의 히어로를 찾아가는 중입니다. 근데 일단 눈앞에 보이는 분들이 저의 히어로인 것 같네요. 오늘부터 Villains? No. Heroes. 사실 제가 이렇게 맘대로 바꾸면 안 되거든요. 어쨌든 그런 말을 꼭 해주고 싶었고 보고 싶을 겁니다. 앞서 말했던 것처럼 저희 금방 돌아오니까 건강하게, 또 모기 조심하셔야 돼요. 모기 막 전염병 이렇게 있으니까 모기 스프레이 뿌리시고. <laughs> 빌런즈야 미안해요 그거. 네, 막 마음속에 담아두고 있지 마. 알지? 네, 어쨌든 오늘 재밌으셨다면 너무나도 행복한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원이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감사합니다. <laughs> 일단 오늘 이틀 차잖아요. 오늘 제 컨디션 어때 보였나요, 여러분? 그래 보였다면 다행입니다. 왜냐하면 사실 오늘따라 왠지 모르게 뭔가 몸에 힘이 안 들어가는 거예요. 뭔가 무대 올라오기 전에 이제 승민이가 저 앉아있는 걸 봤는데 형 왜 막 영혼이 로그아웃 돼 있어요? <laughs> 물어보는 거야. 그래서 왠지 모르게 막 주먹을 혹시 아침에 자고 일어났을 때 주먹 딱 쥐면 되게 막 힘들게 잘 안 쥐어지는 거 아시죠? 뭔가 그 상태가 되게 뭔가 오랫동안 지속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왜 이렇게 무기력하지? 밥도 잘 챙겨 먹었는데 잠도 나쁘지 않게 잘 잤는데 그래, 그렇게 뭔가 좀, 아, 근데 오늘 무대 잘 해야 되는데 하는 마음으로 딱 올라와서 딱 이제 Beautiful Mind 하고 심포니 하고 하다가 딱 진짜 한 Love and Fear였나요? 한 Bad Chemical이었나? 세 번째, 네 번째 뭐 그때쯤부터 이제 우리 빌런즈가 진짜 이렇게 신나게 뛰어놀아주고 있는 거 보니까 그거 보고 또 힘이 나더라고요. 아, 또 이 사람들이, 이 빌런즈가 우리 엑디즈랑 같이 놀려고 이 자리에 와주셨는데 이 황금 같은 주말에 어디 놀러 갈 수도 있는데 친구들이랑 놀러 갈 수도 있고 뭐 그냥 집에서 아, 나 이번 주 힘들었으니까 그냥 집에서 쉬어야지 하고 쉴 수도 있고 아니면 뭐 또 취미 생활을 하러 갈 수도 있고, 아, 이게 취미 생활인가? <laughs> 아무튼 뭔가 다른 걸 하러 갈 수도 있는데 엑디즈를 선택해가지고 이렇게 같이 보러 와주시고 응원하러 와주신 분들한테 이렇게 힘없는 모습으로 연주를 할 수는 없다 해서 진짜 또 점막도 힘까지 짜내가지고 또 열심히 한번 연주를 해봤거든요. 그리고 또 어제 말씀드렸다시피 서울에서 공연을 또 보고 오신 분들도 있을 텐데, 그리고 또 심지어 오늘은 이틀 차니까 어제 또 오셨던 분들 혹시 손 한번 들어줄 수 있을까요? 네. 또 어제 보셨던 분들도 꽤 있을 텐데 또 오늘도 또 뭔가 너무 똑같으면 사실 뭔가 살짝 아쉬울 수 있으니까, 왜냐 나는 조금 아쉬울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또 뭔가 새롭게 뭔가 오늘의 에너지를 또 연주로 승화시켜가지고 한번 연주를 해봐야겠다 하는 마음으로 또 열심히 해봤는데 또 그렇게 하다 보니까 저도 다시 에너지가 생기고 여러분들하고 같이 이렇게 교감하면서 같이 웃으면서 무대하니까 너무 즐거웠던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사실 뭔가 이렇게 무대하면서 진짜 오늘 정말 그걸 느꼈어요. 진짜 이 에너지를 서로 주고받을 수 있다라는 거를 정말 다시 한번 정말 몸소 깨달았는데 이렇게 힘이 없었던, 오늘 힘이 없었던 저한테 여러분들이 힘을 주셨기 때문에 이렇게 잘 연주할 수 있었습니다. 오늘 좀 그래도 즐거웠나요? 네. 오늘도 저 무리 많이 했거든요. <laughs> 아까 스틱으로 막 저글링도 오랜만에 하고 무리 좀 많이 해봤는데 그런 것들이 다 여러분들에게 추억이 되길 바라는 마음으로 했던 것들이어가지고 잘 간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무튼 내일부터 또 이제 한 주가 시작하잖아요. 오늘 이렇게 함께 놀았었던 그 에너지로 한 주 또 열심히 잘 살아낼 수 있기를 응원하고 있을 거고요. 저희가 그리고 또 아까 친구들이 얘기했듯이 조만간 또 이제 찾아뵐 테니까 사실 한 달도 안 남았어요. 진짜 얼마 안 남았거든요. 저희 진짜 바쁘게 이것저것 열심히 준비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많은 기대 부탁드리고 여러분들도 여름 감기 안 걸리게, 냉방병 안 걸리게 항상 건강 조심하시고 다음에 볼 때 또 건강하게 볼 수 있도록 저희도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제가 약간 한 달에 한 번 주기로 보통 과부하가 많이 옵니다. 제가. 그러면 이제 말도 못하고 아무런 생각도 할 수가 없어요. 그게 오늘 공연 딱 올라오기 직전까지 좀 그래가지고 좀 걱정이 많이 됐었는데 다행히도 너무 호응도 잘 해주시고, 네? 아, 예. 잘 놀아주셔가지고 잘 넘어갔어요. 에너지를 받아가지고 여러분 덕분에 공연을 잘 마무리하게 되었고요. 그리고 멤버들도 너무 신나게 텐션을 올려줘가지고 더욱이 재미있게 공연을 하게 된 것 같습니다. 우선 감사하고요. 저희가 또 7월에도 공연이 있는데 그것을 위해 또 열심히 준비를 할 것이고요. 돌아가면서도 서울에서 오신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뭐 돌아가실 때도 조심해서 돌아가시고 건영이 말했던 것처럼 좋은 추억 잘 간직하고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준환이었습니다.
아, 여러분 저 지금 진짜 너무 행복해요. 뭔가 여러분들이 저를 어떻게 바라봐 주실지는 잘 모르겠지만 제가 저를 봤을 때 저는 생각보다 거짓말을 잘 못하거든요. 제가 되게 잘 드러나고 진심만 진짜만 잘 얘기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인 것 같은데 뭔가 최근 들어서 저희가 굉장히 공연이 많았었잖아요. 지금 투어를 돌고 있기도 하고. 그래서 마지막 소감 때마다 제 소감을 항상 돌이켜 봤을 때 늘 행복하다는 말밖에 없더라고요. 그래서 뭔가 아쉬운 거예요. 왜냐면 솔직히 <laughs> 이 소감으로 멋진 말도 해보고 싶고 막 이런 소감으로 여러분들한테 해드리고 싶은 말도 되게 많았는데 늘 왜 행복하다는 말밖에 못할까 생각을 해봤는데, 그래서 어제도 끝나고 나서 뭔가 소감 좀 더 잘했을 수 있었을 것 같은데 하고 침대에 딱 누웠는데, 그냥 돌이켜 보니까 전 진짜 그냥 제 진심이 진짜 너무너무 행복해서 행복하다는 말밖에 못하는 것 같더라고요. 이렇게 뭔가 여러분들과 함께 공연을 할 수 있음이 정말 너무 행복하고, 또 그게 너무 행복한 것 같아요. 그냥 뭔가 행복해요. <laughs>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다양한 이유들이 있겠죠. 여기 여러분들이 여기를 이렇게 꽉꽉 채워주신 것도 너무 행복하고, 그리고 공연을 너무 재밌게 즐겨주신 것도 너무너무 행복하고, 내가 이 자리에서 노래하고 연주할 수 있음에도 너무 행복하고, 그래서 매 무대마다 행복하다는 <laughs> 감정만 느끼고 많이 가는 것 같습니다. 오늘 또 좀 색다를 수 있겠지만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이상하게 Bad Chemical 할 때 나는 왜 이렇게 감동적이었는지 모르겠어. <laughs> Bad Chemical을 하면서 막 다들 일어서가지고 막 이러고 뛰고 있는데 그게 나한테는 너무 감동적인 거예요. 막 내가 이 사람들 앞에서 이렇게 막 신나게 노래하는데 이 사람들이 날 보면서 막 신나게 뛰어놀고 있고, 또 이런 말 하면 안 좋아할 테지만 아무것도 아니던 내가 여기까지 와가지고 이렇게 이 사람들이랑 재밌게 놀 수 있었던 거는 다 여기 계신 여러분들 때문이 아닐까, 여러분들 덕분이 아닐까라는 그런 생각을 많이 하게 되는 그런 공연이었던 것 같아요. 오늘 공연이 유독 저한테는 많은 생각을 들게 했고, 그래서 더욱 행복했던 그런 공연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 여러분들의 예쁜 모습, 아름다운 지금 이 시간들을 제가 앞으로도 계속해서 선물해드릴 수 있도록 더 재밌고 더 뭔가 의미 있고 더 행복한 그런 공연을 항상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너무 재밌었고 앞으로도 우리 항상 함께해요. 감사합니다.
예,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포토 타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Yes.
Take a photo를 일본어로 하면 어떻게 되죠?
写真撮りましょう。
성수 씨 어제 누워서 소감 생각할 시간이 있었어요? 전 그 모기 잡느라 막 뛰어다녔어요.
자, 또렷한 기적 같은 지금 함께라면 못해낼 건 없어. 감사합니다. 자, 첫 번째는.